얼마 전 김부겸 총리는 코로나 확산을 일으키는 분들이 청년층이라고 했는데 과학적인 근거도 없이 청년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는 행태입니다. 코로나 확진자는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지금 추세대로 가면 삼월 구일 확진자가 수십만을 넘어설 수도 있는데 어떻게 투표를 할 것인지 사실상 대책이 없습니다. 정권교체 열망이 두려워서 투표율을 떨어뜨리려는 의도, 의도라면 결코 국민들께서 용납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정권교체 열망이 두려워서 투표율을 떨어뜨리려는 의도, 의도라면 정권교체 열망이 두려워서 투표율을 떨어뜨리려는 의도, 의도라면.
네, 장관님께 뭐 질의하겠습니다. 우리 대통령 선거 때 우리 이 확진자하고 지금 인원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투표권 어떻게 지금 하실 생각입니까?
이번 선거 십삼만, 십칠만 명이 오면 참정권이 보장돼야 되는데 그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참정권의 행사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그런데 이달 말에 십칠만 명을 예상하는데 삼월 구일 날 선거입니다. 지금까지 중앙선관위와 질병청, 보건복지부가 이에 대한 논의 있었습니까, 장관님?
확진자의 경우에 투표하는 게 불가능합니까?
현재로서는 감염 시기에 이제 격리를 해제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한 검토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방식에 대해서 안전하게 참정권을 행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검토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는 뭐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우편 투표라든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을 테니까 우리 야당 의원님들 걱정하시는 게 혹시 확진자가 늘어나서 그분들이 다 정부 탓을 할 것 같은데 투표 못하면 야당 표가 줄어들 것 같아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 안 하도록 확진자 관리 잘 하시고 빨리 치료해서 오히려 여당 후보 찍도록 잘 좀 안정적으로 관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못하면 야당 표가 줄어들 것 같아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 안 하도록 확진자 관리 잘 하시고 빨리 치료해서 오히려 여당 후보 찍도록 잘 좀 안정적으로 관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의 참정권 보장을 위해서 그 대안을 물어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 그냥 자기 해석해가지고 아까 전에 김성주 우리 간사님이 한 이야기는 그런 확진자들이 여당 후보를 찍을 수 있도록 관리해달라 이런 말을 했어요. 정확한 어디는 모르지만 여당 후보를 찍도록 해달라 했어요. 이것은 명백히 선거법 위반이고요. 반드시 김성주 간사는 그에 대해서 반드시 사과를 해야 되고.
저는 평상시에 감염병 대응은 낙관도 비관도 안 된다. 너무 불안해하거나 또는 불안감을 조장하는 일이 감염병을 극복하는 데서 어, 장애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우려해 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방역이 정쟁의 소재가 되어서는 안 되고 특히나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없어야 하며 참정권을 제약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취지 발언 중에 오해에 오해를 살 만한 여당, 야당의 비유적 표현을 한 것은 좀 유감입니다. 오해 없도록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민주당의 김성주 국회의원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회의에서 정부에 대해서 말하기를 확진자 관리 잘 하시고 빨리 치료해서 오히려 여당 후보 찍도록 관리 잘 해주기 바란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코로나 관리를 잘해서 여당 후보를 찍도록 해야 된다? 코로나 가지고 지금 정치 노름하겠다는 겁니까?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뒷전이고 코로나를 잘 이용해서 어떻게든 선거에 표가 되는지 관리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김성주 의원의 위와 같은 발언은 그동안 민주당 정부가 정치 방역에 몰두해왔다는 속내를 부지불식간에 드러낸 명확한 증거라고 판단됩니다. 김성주 의원은 보건복지위원회 간사 자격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국회의원 자격조차도 없습니다. 민주당은 즉각 김성주 의원을 간사직에서 사퇴시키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민주당에서 출당 조치할 것을 요구합니다.